일주일 안에 쇠라 봅니다. 바로 집 옆에라서 편합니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어 보여. 맛없어 보여. 맛없어 보여. 맛없어 보지맛 보여. 어보어디가물건어 좋은지 한번 보러와서 한바퀴 돌고 뭐가 괜찮은지가격도한번 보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 아? 주스를 하는 거야. 체리 싸요? 체리 응. 얼마요어디 있어? 여기. i c h 한킬로 얼마야? b 0 0 n y I'm not even there. Bunny, i

유시아래. 이수가 먹고 싶은 거를 사야겠기 싱거 지금. 이게 골라봐봐. 먹고 싶은 거. 망고? 오케이. 망고? 그리고 something sweet. Good? 어? 뭐? 아, 지금 계절. 멜론 멜론 괜찮아? 어. 멜론 스위트 있는 거. 어, 멜론 괜찮아. 저 저기, 저기 한번 가자. <목소리> <목소리>

O, quanto é a pinha aí? A pinha 3x10, meu filho. 3x10? Isso. Cara. Você precisava é de quanto? 4x10 ah, seria boa, Chacha. É então, uma amoada. ah, ser. Tipo right? Ah, de ser. Deve ser. Chiparinho, né? Deve ser. Ah, não, é mais madura, mais firme. É, pode ser. Meia, meia e meia. É duas e duas. duas 야 셰프야! 나한테는 돈이 있잖아? 나한테는 이리 가자 다, 페라 시장을 다 보고 있고 집에 거의 가고 있습니다 망고만 사고 집에 가겠습니다 갈 예정입니다 좋은 망고로 굴려고 빙빙 돌고 있습니다 오빠! que é a manga aí? Barraca é fantasma, Vem é sozinho? É fantasma. A manga é cinco. É cinco? É cinco. vou pegar um limão primeiro, deixa eu ver se dá. Só Fantasminha. Um Qual é? Vou pegar aqui que tiver. é bom, pode escolher pra mim por favor. Se tiver. Obrigado, garoto. Uma vale. armadura.

생각보다 살거 많이 샀습니다. 근데 원래 파스텔 파스텔 먹을래? No. 나 지금 먹는 거아니야사고사고 사고 나중에 먹는 건데. Sure. 살짝. 네, 살쪄 좋은 생각이야. But I love pastel. 하나 먹어야 되는데. 이 정도. 썼는데요 오늘. 망고와 함께. 망고와 함께. 어뭐 망고 토마토 뭐이 브라질은 뭐 한국 뭐 <laughs> 한국 이름도 모르는데 이거 만원 정도 썼습니다 만 원. 망고 망고도요 같이? 다다만원 다 정도? 만 원. 훨씬 싸지 브라질 한국은. 이거는 한국에 없는 과일인데 이름을 잘 모릅니다. 이건 6개 천원. 괜찮습니다. 다려오시면 이런 거꼭 주세요. <웃음> <웃음>